야, 너 미쳤냐? 아, 이제 아들만 아니었어도 진짜 씨. 애를 한번 돌봐보자. 근데 이거 다 영어라서 내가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. 안녕 아가. 너가 내 아들이구나. 딸 아니야? 아들이겠지?
코, 끼, 리.
뭐야, 뭐 하는 거야? 뭐 쭈쭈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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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비였어 쭈쭈비. 뭐 쭈쭈비 여기 쭈쭈비 쭉! 왜 마이너스 십이야? 이거 아니야? 어? 야, 이거 아니야? <laughs> 잠깐만요. 당황스러운데? 이거 뭐 해야 되나 보다. 씻어줘야 되나? 아, 씻어줘야 된다. 야, 이거 어떻게 씻어? 됐다. 씻었다. 아, 물 꺼야지. 어? 야, 잠깐만. 아, 이거 뭐라. 영어를 내가 잘 몰라가지고 이거. 잠깐만. 누르고 있는 건가? 아, 잠깐만. 어, 다시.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씨. 쭈쭈비. 쭈쭈비가 여기 있고. 이거 뭐 해야 되나? 아, 이게, 이게 소독하는 거네. 아, 이렇게. 됐다. 야. 야, 왜 자꾸 마이너스. 야, 너 왜 그러냐? 꺼봐, 일단. <laughs> 아, 계속 줘야 되나, 이거?
잠깐만. 아, 못 봤어, 못 봤어요. 다시. 아, 알려주지 그랬어. 아, 여기 있구나. 이 번. 아, 물로 세척해라. 아, 이게 아니라 물로. 아, 시야가 좀 짧아서 물로 깨끗하게. 아, 때가, 때가, 때가 벗겨지고 있죠? 때가 얼추 벗겨졌습니다. 잠깐만요. 물 끄고. 어디 갔어? 야, 뒤로 들어간 거 아니야? 어? 야, 뒤로 들어갔나봐. 아니? 아, 다시 리턴. 깨끗하게 닦아서. 자, 깨끗하지? 쪽쪽이 쪽. 아, 기분 좋아요. 기모찌하고요. 나 애기랑 잘 놀아줬어. 아, 아, 기저귀, 똥기저귀 갈아야 된다. 일단 이거 빼. 아, 아! 아니! 야, 오줌, 야, 오줌 왜 싸? 해봐, 일단 넣고. 아, 씨발, 뭐, 뭐 이렇게 묻어? 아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, 씨발, 에임 봐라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거 왜 안 들어가는 거야? 그렇지! 똥기저귀. 자, 아, 이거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베, 베이킹 파우더. 베이킹 파우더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아, 애기한테, 애기한테. 아! 아, <laughs> 아, 내가 애를 안 키워봐가지고 잘 몰라. 아, 다시, 다시. 기저귀, 기저귀, 기저귀 빼고. 오케이. 이거. 톡톡. 기분 좋아? 됐다.
일회용 베이킹 파우더.
Nice checking. 멀리서 해야지 점수 얻잖아요. 나이스 스코어 좋구요. 애기가 얼마나 엄마를 잘 따를 수 있을지. 어? 젖병 뭐야? 이유식 먹여야 돼, 이유식. 이유식 먹여야 됩니다, 이유식. 시간이 좀 많거든요? 일단은 물 틀고. 왜 이렇게, 왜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지저분해? 물 틀고, 이거, 이거. 어, 잠깐만. 아직도 더러운데? 아, 땅바닥에 떨어뜨리면 더러워진다. 한 번에 하자. 야. 야, 너 미쳤냐? 아, 이제 아들만 아니었어도 진짜, 씨.
자, 엄마가 미안해요. 엄마가 미안해요. 자, 아, 맹, 아, 이거 맹물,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맹물을 줬구나. 미안하다. 여기 있었네. 어, 야, 뚜껑 뭐야? 아, 나 병을 가져와야지. 그렇지. 이거를. 어, 야, 다 쏟았어. 됐다. 엄마가 이유식 가져왔어요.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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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자, 먹어. 야, 아이! 진짜 누구 성질을 닮았는지 이게. 어, 잠깐만. 아, 키가 헷갈려. 됐다. 어, 다 흘려. 아, 조금 남았어. 아! 아, 보통 가루 먼저 넣고 물을 넣는다고요? 아, 가루 먼저 넣어야 돼? 아, 이 애기 진짜. 찬찬히 하자, 찬찬히. 찬찬히. 자, 가루를 먼저 넣어. 넣었지? 넣었지? 넣, 넣었어요, 넣었어요. 이거 사 번이야. 삼 번은 어디 있겠어? 삼 번을 안 했어, 내가 지금 삼 번. 삼 번 포스터. 이 번. 사 번. 이 상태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됐어? 됐다! 와! 이렇게 쉬운 거였어? 쪽쪽이, 쪽쪽이, 쪽쪽이. 아, 삼 번 여기 있네. 아, 삼 번 여기 있다. 어. 아, 나도 바, 알아봤어. 어. 나이스 기모띠 하고요. 야, 튜토리얼 끝나니까 살짝 애돌보기 힘들어지네요. 사 번 여기 없어. 이제 찐, 찐이죠, 찐. 이제 게임 시작된 겁니다.